안녕하세요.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. 저 지금 베트남 하노이라고 하는 곳에 와 있고요. 어, 제가 일요일날 저녁에 늦게 출발했는데 월요일 새벽에 떨어져서 월요일날은 어, 몇 가지 미팅들을 했고요. 이제 둘째 날입니다. 어, 둘째 날 어저께 저녁부터 비가 오기 시작하더니 계속 비가 오네요. 그래서 어, 제가 몇 가지 생각들 좀 정리 좀 한번 해볼까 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학생들이 어, 능력이 뛰어나다고 믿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. 제가 실제로 이제 아일랜드에서 뭐 제가 호텔에서 일을 할 때나 아니면 유학원 일을 하면서 한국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컴퓨터 능력이라든지 또 물론 언어적인 부분이 완전히 자유롭지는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초 실력들이 있잖아요. 그리고 다른 것보다 저는 한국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눈치인 것 같아요. 눈치. 빨리빨리 뭔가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가 있어서 어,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어저께 이제 여기에 계시는 대표님 한 분을 만나 뵙고 어, 사실 뭐 유학 비즈니스를 제가 하고는 있지만 유학 비즈니스도 중요한데 개인적으로는 학생들의 해외 취업 관련된 쪽으로 좀 더 관심이 많아졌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제 현재 어, 베트남에서는 K-무브라고 하는 그 한국의 정책이 있거든요. 해외로 이제 취업을 하게 되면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는데 어, 이미 여러 그쪽 분야의 선배님들이 다 일을 시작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그럼 과연 이제 후발주자로 여기를 들어올 거냐 안 들어올 거냐를 제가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어, 이제 저 나름대로 생각은 시장 조사가 잘 마무리되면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입니다. 음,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이제 미딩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뭐 지금은 아파트가 이렇게 잘 구성되어 있지만 지금 뒤쪽에 보이는 이런 땅들이 몇 년 뒤에 다시 왔을 때 과연 저렇게 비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지금 하노이에 많은 도로들이 계속 공사 중인데 계속 발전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들어요. 그러면 제 짧은 생각에는 지금 시기에 베트남이 어, 어느 단계에 있다라고 하면 이, 삼 년 뒤, 사, 오 년 뒤 이곳에서의 베트남의 발전상을 고려한다면 어떨까입니다. 물론 이제 자본이 어, 중국이라고 하는 큰 시장만큼 많은 자본이 들어오지 않고 말레이시아나 다른 나라 싱가포르처럼 그런 큰 자본들이 들어오진 않을지 모르겠지만 이 베트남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나름대로 잠재력에 대해서 저는 조금 더 투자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아무래도 박항서 감독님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강한 의지를 이 베트남 사람들에게 심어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. 그 여파로 베트남 사람들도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. 뭐 사실 출장이라고 해서 뭐 거창하게 제가 온 건 아니고 베트남 좀 더 보고 싶었어요. 뭐 제가 좋아하는 동생도 여기 있고 제 고등학교 친구도 여기 있고 그래서 겸사겸사 왔는데 어, 하루만 있어가지고 네가 도대체 뭘 한다고 네가 이런 영상을 찍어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, 저는 베트남이 좀 더 어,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, 그 가능성에 한국에서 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다 갖추어져 있는 곳에 취업하는 것도 한 방법이겠지만, 이곳에 와서 뭔가 자기의 어, 능력을 스스로 키워나갈 수 있는 도전의식이 있다라고 하면 한번 여기 도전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 제가 남은 기간 동안 잘 한 번 더 이쪽에 있는 기업들 대표님들 계시면 좀 더 만날 수 있도록 시간 가져보고, 또 K-무브라든지 해외 취업에 관련된 것들에 대한 정보도 좀 더 노력해서 어, 취합해서 다른 영상을 한 번 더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트남 또 열심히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관심 가져보시고 꼭 한국이라고 하는 곳에서의 취업만 목적으로 하시지 않는다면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죠. 여러분들이 기회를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야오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